오늘은 우리가 증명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명제에 대해서 배웠죠. 그 명제를 증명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가장 편한 방법은 직접 증명이겠죠. 근데 이제 직접 증명이 힘든 경우, 아니면 직접 증명보다 좀 더 쉬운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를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더 교과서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입니다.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원래 명제와 대우는 진리값이 같았죠. 그러니까 완벽히 동일한 명제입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직접적으로 명제를 증명하는 것보다, 그죠? 대우가 더 편할 경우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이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 대우를 이용해서 하는 증명이고요. 자, 어떤 경우인지는 조금 이따가 제가 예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귀류법은 우리가 기본적인 출발점은 이겁니다. 만약에 not P, 그러니까 명제의 부정이죠. 부정이 만약에 거짓이라면 원명제 P는 참이 되겠죠. 자, 이 성질을 이용을 해서요. 명제를 부정해서 모순을 이끌어냄으로써 원래 명제가 참임을 보이는 증명 방법이 귀류법이 되겠습니다. 말이 어렵죠. 그죠? 제가 읽으면서도 표현이 어려워 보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를 통해서 귀류법도 좀 이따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한 번만 느끼고 나면 아, 귀류법이 이렇게 증명하는 거구나 충분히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문제를 통해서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증명 방법을 어떻게 선택을 할까는, 자, 첫 번째 대우를 이용한 증명 방법은요. 이 증명을 직접 증명하는 것보다 대우가 더 편할 때 씁니다. 근데 이제 어떤 문장을 봤더니 조금 약간 헷갈려요. 그죠? 그러면 일단 우리가 대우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명제상의 부정의 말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그죠? 가정에도 부정이 들어가 있고 결론에도 부정이 들어가 있으면 실제로 대우를 써버리는 순간에 둘 다 부정을 시키면 부정의 부정은 긍정으로 넘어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표현이 더 긍정적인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접근하기 쉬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그럴 때 우리가 대우를 쓰게 되고요. 자, 귀류법은 어떤 이제 명제를 증명을 할 때 그 가정으로부터 결론을 직접 이끌어내는, 직접 증명을 하는 것보다 명제를 부정을 해서 모순이 발생하는 것을 보이는 게 훨씬 더 쉬울 때 이 귀류법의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문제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여기는 이렇게 우리가 아마 교과서를 읽어봤기 때문에 아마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는 봤겠지만 물론 잘 이해한 학생들도 있겠죠. 근데 이게 불편한 학생들은 지금 보여드린 두 문제를 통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훨씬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학은 개념이란 것이 그냥 문장으로 주어진 그 개념을 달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 그 개념을 문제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자, 명제가 있는데요. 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이 짝수이면 n도 짝수이다를 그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우를 쓰라고 해서 쓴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 명제는 대우가 훨씬 더 간단해 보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n제곱이 짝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증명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생각을 하면 제곱을 했는데 짝수다. 그럼 홀수를 제곱하면 홀수가 되잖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짝수를 제곱해야지만 짝수가 되겠네. 그래서 제곱이 짝수면 원래도 짝수겠다. 이제 이거는 우리가 어떤 그냥 가볍게 추론하는 거지 증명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증명을 하려고 생각하면 제곱을 먼저 정의하는 것보다는 n을 먼저 정의하는 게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죠? 그래서 대우를 쓰는 거죠. 이 문제의 경우는 부정의 표현이 많아서는 아니고 대우가 더 편해서 라는 거가 되겠죠. 그죠? 부정의 표현을 무조건 고치는 게 아니라 지금 표현이 대우를 썼을 때 좀 더 편할 것 같다는 거죠. 그죠? 자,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대우를 구할 때 항상 주의할 거는 뭐냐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자연수 n에 대하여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죠? 저거를 고치면 안 되죠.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제가 고쳐질 부분만 적겠습니다. 자, 대우는 이쪽을 부정을 해야 되니까 n이 홀수이면, 그죠? n제곱도 홀수이다. 그죠? 짝수의 반대는 홀수니까요. 자, 이 명제를 우리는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럼 n이 홀수니까 n을 2k-1로 놓을까요? 자, k는 자연수 정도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자, 홀수로 우리가 정의를 했습니다. 그죠? 그럼 n제곱을 구해볼까요? n제곱은 2k-1의 제곱이 되겠고요. 완전 제곱하시면 4k제곱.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우리가 n제곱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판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2로 묶어주시면 되겠죠? 자, 2로 묶었을 때 2k제곱, 자, 마이너스 2k. 여기까지가 있고 뒤에 1이 붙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짝수고 짝수에 1을 더했기 때문에 홀수가 돼서 n제곱이 홀수임을 확인을 했죠. 자, 이렇게 증명. 물론 좀 살을 붙여줘야겠지만 이렇게 증명하는 것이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 되겠습니다. 쉽죠? 그러니까 이 문제의 경우도 n제곱이 짝수이면 n이 짝수라는 것보다는 대우를 썼을 때는 증명 자체가 훨씬 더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우가 참이었기 때문에 원래 명제도 참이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우리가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귀류법을 보여드릴 텐데요. 루트 2는 유리수가 아니다를, 루트 2가 유리수가 아닌 걸 알고 계시죠? 그죠? 루트 2는 유리수가 아니다는 것을 귀류법을 이용하여 자, 증명하시오. 자, 그러면 우리는 귀류법은 뭐를 했죠? 명제를 일단 결론을 부정을 했죠. 그러니까 루트 2는 유리수다로 출발을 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루트 2가 유리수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유리수의 표현은 n분의 n. 그죠? 자, 원래는 우리가 이제 분모에 들어가는 0이 아니라 걸어야 되는데 어차피 이쪽이 양수이기 때문에 그냥 mn은 자연수라고 걸어버리면 뭐 분모에 0이 아니라는 표현 안 써도 되겠죠. mn은 서로 소인 자연수로 하겠습니다. 그죠? 루트 2가 유리수라면 n분의 n으로 표현이 될 거고요. 기약분수 형태라고 가정을 한 거죠. 서로 소인 자연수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우리가 넘겨서 제곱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곱을 해서 넘겼다고 생각이 되고, 제곱을 하면 2가 되고 m제곱, n제곱이니까 넘어가서 이쪽이 2m제곱이요. 예, 시간을 절약해서 조금씩 계산을 생략을 하면서 가겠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돼버리면 이 n제곱이라는 것이 두 배를 한 m제곱 두 배이기 때문에 n제곱이 뭐가 되죠? 짝수가 되겠죠. 아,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전에 1번에서 했던 증명 기억나시나요? 제곱이 짝수면 누구도 짝수였죠? n도 짝수입니다. 그죠? 그거는 이제 실제로 아마 시험에서 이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면 이 부분도 증명을 아까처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n이 짝수입니다. 그럼 이제 n을 2k라고 놓을까요? 그죠? k는 자연수. 자, 그러면 대입을 해볼게요. 여기다 대입을 하면 4k제곱이 되겠죠? 자, 그래서 2로 나누고 나면 m제곱이 이번에는 2k제곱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 m제곱도 뭐가 되죠? 짝수가 되죠? 그죠? 2k제곱이니까. 그러면 또 누가 되죠? m도 짝수가 됩니다. 아, 이제 느끼시나요? m도 짝수고 n도 짝수면 우리가 문제에서 가정에서 보면 mn은 서로 소인 자연수라고 했잖아요. 서로 소인 자연수인데 짝수고 짝수면 최소한 공약수가 2. 그죠? 서로 소가 안 되겠죠. 공약수가 2를 가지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 가정에 모순이 되어서, 그죠? 그럼 원래 했던 명제가 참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루트 2는 유리수라고 가정을 했지만 루트 2는 유리수가 아니다라는 명제가 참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증명하는 것이 귀류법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을 부정해서 가정과 모순이 되는 걸 찾아내는 것이 귀류법이었습니다. 그죠? 증명법 두 가지 꼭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